네. 할 때 있어?
너 전재산 털릴 뻔했어. 나한테 함부로 그렇게 걸리면 안 돼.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깡정입니다. 저희는 5시간 정도 걸려서 완도에 왔습니다. 완도. 오늘은 강순이랑 지영이랑 쩡이, 강석이 넷이서 배를 타고 오랜만에 제주도를 가려고 합니다. 제주도 방면 티켓팅을 완료했습니다. 보시면 지금 시간은 밤 12시 30분입니다. 저희는 저녁 7시에 출발해서 밤 12시 30분에 도착했어요. 매점에서 먹을까요?
이거 봐봐. 끓여 먹는 한강라면 이거 파는데.
네, 끓여 먹는 한강라면. 매점 먹자. 배고프다. 저희는 방을 예약했습니다. Pet room, special pet room이 있고요. 호텔처럼 키를 받았습니다. 열고 들어가면
괜찮아. 물 먹어.
<laughs> 이미 일 먹고 있었어?
여기 물 먹고 있었어.
강아지랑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pet room이고 4인실이에요. 우리 한 3시간 반 가나?
3시간 반.
이 방에서 한 3시간 반 정도 배가 가는데 침대에 누워서 편하게 갈 수 있는 대로 애들이랑 여기 예약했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묵기로 한 차치차입니다. 주인이야. 어이구, 아빠 빨리 들어와. 들어갈까? 아이고, <laughs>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이렇게 이쁜 집만 해. 저희는 제주항에 5시, 오전 5시 반쯤 도착해가지고 체크인이 4시, 지금이 3시거든요. 1시간 빨리 체크인하게 해주셨어. 근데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저기서 차에서 자고 하다가 잠 잘 못 들고 막 비몽사몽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
풀 먹고 좀 이따 또 토하려고. 개풀 뜯어먹는 소리. 진짜예요. 배고파서 뜯어먹는 게 아니었구나. 방금 밥을 먹었는데 풀을 뜯어먹네. 진짜 먹네 이거.
둘째 날, 지금은 비를 뚫고 여기 세화 쪽 5일장에 왔어요. 세화 5일장.
이건 목이 없다.
목 있는 걸 해야 될 것 같지. 근데 불편하다고 하셨지만 이런 거잖아, 지영. 지영, 이런 거잖아.
맞아.
얼굴 끼고 여기 뭐, 나는 남자니까 밀리터리 약간 장교 출신으로서. 어머니, 이거 혹시 이런 건 얼마예요? 5,000원이에요?
두 개 사자, 두 개.
두 개 살까요?
나도 밀리터리.
밀리터리 같이 할까? 어머니, 이거 한번 써봐도 돼요?
어떻게?
와, 완벽, 완벽.
이렇게. 얼굴 탈 때 있어?
없어, 없어. 완벽해.
하자.
응.
어머니 이거 두 개 살게요.
네, 10,000원이요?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탈 때 있어?
없어 없어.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네. 뭐가 더 맛있어요, 어머니?
지금 자른 거는 작은 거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아, 지영이 먹어.
그걸로 드려볼까요?
네. 한 입에.
한 입에 딱 먹으면 되겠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원래 여기 시장에서 쑥떡도 먹고 이것저것 주워 먹으려고 했는데 문이 닫아서 시장 말고 밥을 먹으러 식당으로 갈 것 같습니다. 원래 저희가 제주도 오면 항상 가던 곳, 원래 좋아하던 식당. 저희 처음 왔을 때 먹었을 것 같은데 제주도 처음 오기 시작했을 때.
맞아, 맞아. 저희 밥이랑 비빔국수랑 부침개요.
예. 이게 묵은지
미역이 맛있다.
맛있겠다.
많이 와가지고. 비가 엄청 많이 왔거든. 저 한라산 쪽은 120mm.
오메,
어머나.
물 만난 강순이 엄청 땡겨. 바다 가려고 <laughs> 엄청 땡겨. 미쳤어. 물에 미쳤어요. 절대 얼굴이 안 타, 이거는.
어?
절대 얼굴이 안 타.
그럼 5,000원 행복이야.
아이고 행복해. 아이고 표정이 행복해요. 바다 끝에서 파도만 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바다 안쪽까지 들어와요. 뭐 몸을 담그진 않지만 이렇게 첨벙첨벙 발로 첨벙첨벙 다니는 거 좋아해요. 여기까지. 오늘 저녁은 쿠쿤이라는 식당에 왔습니다.
너무 예쁘다. 예쁘다.
저희가 들어왔는데 어떻게 지영이를 알아보신 가지고 선물 받았습니다. 지영이는 와인, 나는 음료수.
맛있다.
네?
응. 네.
리조또.
응.
무슨 리조또였지?
갈치 리조또.
아, 갈치. 이게 갈치 스프구나. 김이 난다.
맛있다.
보리가 식감을 좋게 하네.
음.
이거 먹어봐야겠다. 이거는 갈치. 갈치 맛있다.
음. 너무 신기하다.
귀엽게 생겼다. 위에는 버섯이구나. 맛있겠다.
제주 돌문어?
응, 되게 돌문어.
음.
진짜 부드럽다.
문어 존맛탱. 이거는 요것도 서비스로 주신 마지막 디저트. 황금향 샤베트. 제주 황금향이랑 한라산 꿀로 만들었대. 아, 우악.
아, 이거 저희 샀어요. 오늘.
이게 훨씬 맛있을 거예요.
그래요? 아, 아시는 곳이에요, 여기가?
나 같은 곳이 아닙니다.
아,
아, 근데 이것도 엄청 맛있다. 이거 먹어봐.
그래?
우와, 귤맛 진짜. 우와, 이거 진짜 맛있다. 후식으로 나오는 샤베트들 있잖아.
응, 응.
후식으로 먹은 샤베트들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그러게. 맛있다.
맛있다. 잘 먹었다. 뭐야? 나머지 뭐야? 이리 와.
아우, 리트리버처럼 주워놔.
나문이 수거대.
잘했어.
오랜만에 강정천에 놀러왔습니다. 제주도에 온 김에. 아, 팔 탈까봐.
응.
강순이 저 뭐야? 저 뭐야? 강순이. 저 뭐야? 강순이 뭐야? 뭐야? 조금 자극해주면 가는데. 근데 저 뭐야? 저 뭐야? 엄청 커. 저 뭐야? 그 앞에 있는 거 말고 저 멀리 가잖아. 내 친구 간다. 친구. 간다, 간다, 간다.
이거 하나 물고. 이쪽으로 와야지.
일로 와, 일로 와, 강순이 이쪽으로. 강순이 그래 말고. 아, 글로 둘 거야? 나무는 보고 바깥에다 던져놓고. 이제 어떻게 가지? 이제 가자. 이제 가자.
복귀.
복귀. 복귀. 아, 이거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자, 오케이.
엄마한테 털어.
이제 가자.
오케이. 강정천 접수 완료. 비가 계속 내려서 저희가 원래는 세화 쪽에 있다가 지금 서귀포로 내려왔는데 스쿠버 다이빙을 하러 서귀포로 온 김에 강정천에 왔고, 비가 2일 정도 쟁일 내려가지고 이 강정천이 불어서 안 이쁘고 못 들어갈 줄 알았는데 너무 좋네. 잔잔하니 강순이도 재밌게 놀고.
신났습니다. 당신은 제주도에 살아야 돼. 아니 제주도가 아니더라도 물 근처. 물을 이렇게 좋아해? 처음엔 안 좋아했었는데 무서워했었던 것 같은데, 그치? 쩡이는 안 들어감.
싫어. 쩡이는 물 싫어.
<laughs> 쩡이는 물 싫어. 저희가 어제 체크인하고 비가 와서 영상을 안 찍었는데 시루네 펜션에 왔습니다. 방키. 앵준이 애견운동장 갔다가 쫓겨나서 지금 지영이 기분이 안 좋아요. 뒷모습이 아주 다운돼 있어요. 지금 입이 대빨 나와 있습니다. 아주. 지영이는 기분이 안 좋으면 입이 항상 대빨 나와요. 그래서 맨날 그거 자꾸 존나 흔들고 싶어.
일로와 얘들아, 물 먹어. 일로와. 우리 불쌍한 아이들.
입 대빨 나온 거 들어갔어?
찍었어?
입 대빨 나온 건 못 찍었어.
안 나왔어 지금.
머리카락으로 가려져가지고. 지금 나와 있어? 들어가 있어?
존나 나와 있어 지금.
<laughs>
일로와, 물 먹어 애기들. 우리 불쌍한 애기들.
우리 애들이 뭐가 불쌍해.
아, 불쌍해.
우리 애들이 지랄견이라 그런 건데 얘네들이 이렇게 얌전하. 야 너네들 어이 어이 존나 얌전한 척 존나 지랄견들.
아니, 믹스견 7kg
아니라고. 그거 오해야. 내 생각엔 오해야.
소형견은 10kg부터고 믹스견 7kg부터고.
믹스견이 좀 싸납다 생각하시나 보지. 근데 인정.
근데 그거를
강순이 존나 싸납지. 순진무구한 척 맨날 쫄은 척. 개 구라새끼야 이거. 말도 안 돼. 제가 순진하다고? 너 내가 오케이 여기까지.
아이고 우리 애기들 상처받았지?
그런 이슈가 있었습니다. 상처는 지가 받고 입만 지가 나오고 우리 애들. <laughs>
아니 우리 애들 안 될 것 같으면 나가겠다 해놓고 왜 계산부터 하게 하냐고. 그래놓고 씨 5분 만에 나왔어. 씨 5분만 2만 원 쓰고 씨. 2만 원을 5분 만에 태웠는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귀찮아 이거 씨.
전화해. 또 저 입 대빨 나온 거 봐. 또 지랄 났네. 또 지랄 나서 아주.
요즘 같은 거에 이 전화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게 어딨어?
왼쪽 아래.
아니 여기서 이걸 왜 전화를 못하냐고.
그 있잖아. 그 위에 전화기 표시가 있잖아요.
조용히 해.
물어봐 한번. 또 이상한 얘기 하지 마라. 지한테 또 드립을 하지 마. 아저씨한테 팩트만 물어봐. 배 위에.
네, 저 방금 전화했던 사람인데요. 바다에 어떤 걸 철거했다는 거예요, 내일까지?
예? 철거를 했다고요?
이렇게 뭐 배 띄워놓는 거를.
무슨 말씀?
<laughs> 아, 그래요? 아, 제가 그렇게 들어가지고 아예 안 되는 거구나 싶었거든요.
아, 안 되는 거는 뭐 철거가 한 게 아니고 그 풍랑주의보가 발효가 돼서 그래서 저희들이 타는 배들이 11톤 이하여서 바다를 못 나가요.
네. 네.
그래서 다이빙을 못 한다는 그 말씀을 드립니다.
아, 그럼 뭘 이렇게 회수해놨다 이런 게 아니네요?
그게 아니고요.
<laughs> 그렇게 들어서 남편이 절대 아닌데 뭔 소리 하냐고 해가지고.
아,
저랑 통화하셨잖아요.
예, 예.
근데 아니 뭐 철거 이런 얘기를 하질 않았는데 와이프가 자꾸 뭐 철거해서 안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방금 와이프랑 저랑 10만 원 내기해서 제가 땄거든요, 사장님.
어,
제가 내일 되게 되면 제가 맛있는 음료수 하나 사가겠습니다.
아, 그래.
10만 원 딴 걸로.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전화드리겠습니다.
네.
거짓말 치지 마세요.
내일 오전에 전화 좀 주세요.
카톡 받으셨죠?
네.
봐봐, 씨. 이 새끼 가스라이팅. 야, 10만 원 보내 빨리.
기다려. 아, 오늘도 지금은 아, 이거 좀 적고!
와, 씨. 우와, 저 새끼 찍어. 이야, 저 존나 뻔뻔해.
적고!
저 뻔뻔한 거 보세요, 님들아.
아, 찍지 마! 씨. 초상권 있어, 씨.
우와, 씨. 아니, 제가 방금 전화 통화한 것처럼 그
근데 이 말을 맞지? 3시부터 강풍이 온다 해서 배 띄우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뭐야, 뜬금없이. 그건 나도 같이 들은 얘기고 한 얘기니까 당연히 듣는 얘기고.
나 팩트잖아.
풍랑주의보가 나오면 지영아 배가 못 뜨는 거예요, 아예. 근데 그걸 제가 이렇게 들었거든요. 그걸 설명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배 그거 다 철거했대잖아. 어? 뭐를 철거해? 갑자기 그랬더니 우와, 제발 철거했다고 했다. 너 게임하느라 전화 얘기도 안 들었지? 이지랄. 와, 뻔뻔하다. 뻔뻔해서.
아픈 걸 그렇게.
야, 양뻔뻔.
아, 조용히 해, 여기 자꾸. 오늘도 지금은
이렇게 10만 원 땄다. 나이다 보냈어?
날씨가 괜찮은데 3시부터 강풍이 온다고 해서 배 띄우는 것이 금지되었습니다.
저렇게 안 보내겠다. 딱 보니까 양정이랑 내기하면 안 돼.
풍랑주의보가 된다고 합니다.
오늘은 집에 가는 날입니다. 아주 밤이죠. 밤이 아니고 지금 새벽 5시 30분입니다. 여기가 돌리가 알려준 우진해장국이라고 고사리 육개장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는 배를 타고 다시 완도로 가야 되는데 완도로 가는 배가 7시 20분 배입니다. 그리고 여기 우진해장국은 6시 오픈. 그래서 아침 일찍 출발해서 6시 오픈 하자마자 우진해장국 먹고 이동해서 배에다가 이제 차 싣고 이제 배 타고 다시 완도로 가야 됩니다. 아주 피곤해.
추워서 수영복 입었어.
긴팔, 지영이 지금 수영복 긴팔 긴바지. 예, 가을 패션
수영복 패션.
스웩. 우진해장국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 유명한 고사리 해장국이구만. 하나는 사골로 시켰습니다. 먹어봐야겠네.
응.
오, 밥 먹고 나오니까 해 떴다. 지영이의 의견이 궁금하긴 하지만 또 커피 먹고 있네. 여기 늦게 오면 대기 시간이 막 1시간 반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대기 시간 1시간 반 맛있어요. 맛있는데 1시간 반 기다려서 먹기는 조금 그냥 해장국밥 하나니까 1시간 반을 기다리기엔 좀 아깝고, 근데 저희처럼 아침 일찍 와가지고 대기 없이 바로 먹으면은 제주 놀러 온 김에 일정도 일찍 일찍 시작하고 맛있고 뭐
그러니까 가격이 싸네.
그냥 대기해서 먹지 않으면 만족할 것 같아.
응, 응. 대기 없이 오면 우와!
우와, 잘 먹었다. 한 그릇 야무지게 먹었다. 오래 기다리면 좀 힘들 듯. 저희는 원래 웨이팅을 안 좋아해서. 그럼 이제 저희는 제주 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